계속해서 여자분. 일본에서 시집 와서 이 공기 좋은 한 명의 20년 살았던 미치코입니다 네, <laughs> 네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아버지 in the 다니 정말 행복하여어 满油街。 감사합니다. 맞아, 제가 보고 싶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요? 네, 너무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, 왔어요. 일본에서 오셨다고 그랬죠? 네. 어, 오, 이 한, 한양에서 사시는구나. 네, 20년 아. 살았어요. 20년? 네. 아유, 그때 나 보고 뭐라 그랬어요? 손상, 예, 손상, 손상 오라버니. 오라가, 손상 오라버니. 예. 제가 아니, 예. 아, 내일 모레 50이거든요. 어, 어이구, <laughs> 예, 그래요. 50이 되는데, 예. 예. 어, 20년 동안 손상한테 예뻐 보일랐고 네. 예, 제가 좋은 거 많이 먹고. 예. 한 명에 있는 예. 산삼, 귀산, 흑돼지, 어, 흑돼지. 어. 기타 등등. 하하, 기타 등등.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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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네, 먹고, 미모를 네, 네. 유지했는데, 네. 저 예뻐요. 아예 쁘죠 그럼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일본의 그래서... 친구들이 다 보고 있어요. 아, 지금 친구들이? 네. 아유, 그래요? 네. 치고사하고 이렇게 만났습니다. <웃음> <웃음> 둘이 같이 인사해요. 예. 네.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. 감사합니다. <laughs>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네. 예. 수고하셨어요. 네?